아, 근데 얘들 진짜 빡세다. 몸빵이 왜 이렇게 세냐 얘들. <laughs> 나 무적 써줬어. 뭐야? 츤데레야? 왜 옆에 와서 같이 사냥하면서 파티도 안 하고 대답도 안 하고. 뭐야? 오빠 뭐하세요 여기서? 한번 대답을 안 해. <laughs> 여기 근데 뭐가 나오지? 아, 드베르그 문장? 문장 괜찮네. 나를 도와주면은 템을 먹더라고요. 어제는 뭐더라? 마을 가야겠다. 와, 물약 봐. 미쳤다 진짜. 와, 사냥이 씨 왜 이렇게 빡세? 미쳤어. 아싸.
동일이 카다이 시키려면은 다크가 있어야 되지 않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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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니, 나 왜 공격?
이거 버버리 캐릭 파티 주고 후딱 밉시다 이거.
냄.
이제 올 거예요, 조심.
냄. 아!
그래 빠졌다.
슈퍼.
살렸어.
사또 석가, 사또 석가.
변이까지 넣을게. 와, 위치렉이다. 아.
Yes! 와! 신난다!
싸울 준비해 또 들어가야지.
이동하겠습니다.
무적 넣었어. 안겨 죽었네. 똘뱅이 나 땡겨서 넘어뜨리고 사또가 찌르네. 안겨.
금방 올게요.
어디 어디.
보자.
사또가 안 보인다. 팽이 있는 사람.
쫄백.
무적 넣어놨어. 무적 넣어놨어.
아.
사또.
사또 변이 들어간 것 같은데?
베리드 갔어. 죽였어.
아이.
날아가. 지금 4명, 이거 4명 오고 있어요.
왔어.
그리고 베르타.
나 또 위치렉 같은데?
베르 했어요.
다시 와도 나. 안전해졌어.
또 와있고.
사또 아마 또 숨어있을 거야.
사또 은신인 것 같은데?
런돌군 나 석가 싶었고.
사또 여기 있다.
안겨 무적, 안겨 무적, 안겨 무적 베르.
베르 안 올려! 아우, 됐다.
나 시키는 순간 손에 다 가져. 오른쪽으로 돈다 애들.
쫄백.
나 땡겼고.
쫄백 빠졌어.
안겨 베르.
쫄백 빙결, 쫄백 빙결.
잡아. 쫄백 오고.
잡았어. 올베르, 올베르.
올베르 다시 오면 돼요.
네.
누가 죽었어?
안돼, 우리 옥남이.
<laughs> 옥남이가 죽었어. 옥남이 왜 죽었어? 다음 갈게요.
아싸, 다른 맵에서 또 싸운다.
어딥니까 다음에?
임프 잡아야 돼요, 임프. 네, 웨이에 똘백, 웨이에 똘백.
오, 저 배려요, 저 배려요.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저 웨이로 다시 갈게요.
왔다 왔다 왼쪽.
어디?
자, 들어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왔다 왔다. 말 타요, 말 타요.
네.
싸울 준비, 배를 준비.
이거 우리 말 타면은 그냥 들어갈게요, 제가.
쫄백.
똘백 나봤거든. 똘백 나봤어.
똘백 저항이다. 똘백 빼, 똘백 보지마.
멀어진다, 멀어진다.
똘백 보지마.
뒤에 봐줘, 뒤에 봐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나무 뚫기 걸게요.
베르? 저 베르 했어요?
와.
와, 방금 근데 나무 진짜 지렸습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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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돌백 앞에.
뭐야? 여기 떨어지냐?
바로 베르.
화성성, 겁대로 상실, 기절.
바로 바이. 사또 사또.
아, 큰일 났다. 애들 들어오면
나무 뚫기 스커지, 스커지. 나무 뚫기 잡아.
그냥 이거 스킬
나무 컷.
스컬지야, 스컬지.
오케이, 나 카오 개꿀.
아니, 철옹성 있어, 철옹성 있어.
형만 믿는다.
뭐, 아니, 너한테 안 써줄 거야.
<laughs> 와, 양심.
<laughs>
나 끌렸어.
동일
동일이.
나 베르 할게 씨불.
아.
무적 넣어놨어, 일단.
동일이 짤.
런떨거, 런떨거.
런돌, 런돌, 런돌 땡겨놨어.
철건
뒤에 뒤에 안겨.
컷. 그 다음에 사또.
하동선 찍자.
사또 조심. 똘백.
돌백 하나 남았어요. 빙결, 빙결.
똘백, 똘백.
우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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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왔어. 애들 왔어.
개 많다.
와, 왜 이렇게 많노? 내려 준비? 야, 왜 이렇게 많아?
나 끌렸다.
쫄백?
야, 잠깐만. 나 지금 당구공 있냐?
어휴,
<laughs>
와, 이거 베르 타야겠다.
겨야, 베르 해라. 겨야, 베르.
우리 베르 타자.
네.
밀렸어. 너무 많아 갑자기. 저희 굴베이그 그걸로 축순.
저 축순이 없어요. 영웅 날 것이에요.
아!
일단 저희 밀 때까지 대기.
네.
굴베로.
<clears throat>
나 되게 좋은 거 쓰네. 영웅이면.
조용히 해.
이 캐릭이 다였나 인원이? 일단 안겨에는 없는 캐릭이고.
<laughs>
싸우는 사람은 4명인데? 아니 우리 에이스 없고 어디 갔어?
야, 보급 행정가 왔다.
에이스 왔다 에이스 왔다. 애를 끌고 왔다. 에이스가 애를 끌고 왔다.
에이스.
야, 뭐냐 이거?
왔다.
에이스 저기랑 같이 왔어.
쫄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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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가보자.
일단 무적 넣어놨어. 무적 넣어놨어.
아니, 타겟팅 잡아봐.
똘백 땡겨놨고.
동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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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동희씨, 동희씨, 동희씨.
나 찍혔다. 아, 나 사라졌다 이거. 동일이 죽었다 이거.
오,
야, 사또.
나 페르.
조심, 조심, 조심. 자, 런돌 보는 중이야.
바로 갈게.
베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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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모르고 쌀보급반.
컷. 사또 볼게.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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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밀려요?
밀린
왜 밀렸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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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나 큰일 없음
왔다.
나 똘백 땡겨놨어.
이번.
똘백 한번 찍어보자.
사또 석가? 아 사또래.
똘백 찍어, 똘백 찍어, 똘백 찍어.
쫄백 석가?
와, 나 찍혔어. 씨.
쫄백 타고
또 석탑.
똘백 컷.
똘백 나 찍혔어.
야, 무적 넣어놨어. 무적 넣어놨어.
사또 잡자. 사또 사또
사또.
그거 걸렸어요.
사또, 사또.
사또 따이.
나본다 애들. 3명 나본다.
자, 런돌.
나 봐줘야 돼.
아무 토끼 따이.
야, 버버리, 버버리, 버버리 어머, 버버리 어머.
동희씨 보자. 동희씨.
동희씨.
나를 좀 봐라.
동희씨 따이.
<laughs>
런떨거.
야, 런돌 기절해놨어.
쫄백 따이.
런돌 기절해놨어.
쫄백 따이.
살렸어, 살렸어.
팔봉소.
돌 따이.
살았다.
버리야, 살렸다.
파워풀 이겼습니다.
야! 동생아 살아가!
야,
살았어, 살았어. 야, 채도 살려놨어. 채도 살려놨어.
쫄백 따이.
나이스.
아이.
이걸
돌
나 이,
살려?
따이.
위에 사또 있어요.
야, 살리는 것만 보려니까 눈 빠지겠다.
어! 아니, 아니.
사오풀 볼게요.
야야, 공호평, 공호평.
넵.
우리 다 왜 이러? 왜 이렇게 인원이 빠졌지?
아, 우리 편 누가 갔다가 다시 와.
놀래라.
그게 편해.
다시
왔다, 왔다, 왔다. 우리 집에 왜 합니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해동남 어딨어?
나 똘백 간다.
정면 똘백 똘백 똘백.
똘백 칼 모아.
나 끌렸어.
똘백 칼 모으고.
야, 무당 넣어놨고, 무당 넣어놨어.
나 나왔어.
똘백 녹였어.
오케이.
나무 밟아, 나무 밟아.
다음 동일씨 본다.
나 살려줘.
살리고 있어.
동일씨 찍었어요.
송송이
동일씨
동일씨
땡겨놨어.
녹였어.
찍었어.
야,
넌
나 끌리 감았어.
런돌, 런돌.
붙었어. 버버리 캐릭에.
야, 사또 나왔고, 사또 나왔고.
사또 붙었어, 사또.
사또한테 죽었어.
베르.
나이스.
베르.
나이스 캐리.
나무 뒤에 있어. 3인치, 3인치.
나 배드.
어디서 죽었어? <laughs>
나 몰래 퀘스트 혼자 밀다가 죽었어.
뭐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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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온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들어온다.
나 똘백 갈게.
아, 나 잠깐 또 찍혔어. 나 베르.
베르.
아, 이거 베르면 싸우기 힘든데.
베르,
섞었다.
똘백 똘백?
베르. 야, 베르 해, 베르 해, 그냥 베르 해.
일단 똘백 친구 봐. 일단 친구 봐 똘백.
나 기절 무적되나?
닦고.
우리 우선순위가 일단 퀘스트인 것 같은데 이거 뭐.
저는 깨알 한 마리씩 죽이고 있습니다. 지금 103마리입니다.
여기다.
47마리 남았습니다.
나왔나?
왔다.
왔다 왔다.
야, 똘배 바로 문다.
에, 물어버려요, 형.
말 내렸어, 일단.
넌 떨궈도 잘 못 나온 거 아니야?
말 내렸어.
나이스.
똘백
야, 똘배.
똘백 나
똘백 지금.
똘백,
끌었어
커, 칼 모아줘.
똘백 깔먹을게.
나 무당 넣어놨어, 무당 넣어놨어.
큰애 감았어. 영선아 퀵 빼봐.
나이스 똘백 뒤져
침묵 먹었어 똘백.
야, 나 똘 보는 중, 나 똘 보는 중.
다이.
오케이, 나또 같이 보는 중.
나 똘 기절이야.
나또. 그 다음 동일이 봐.
지금 동일이 몰아왔어.
그 다음에 동일, 그 다음 동일, 동일.
동일이 타 몰아왔어.
랑팔 봐줘, 랑팔 봐줘.
동일, 그 다음 송송, 그 다음 송송, 그 다음 송송 땡겼어, 땡겼어.
랑팔 피 빠진다. 뒤에 송송 빠지고 앞에 정면 다손 베르
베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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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거지.
달려.
아니, 힐 받고
퀘스트 하겠습니다.
빨리
<laughs>
지금 퀘스트, 지금 퀘스트, 지금 퀘스트.
지금 한 개라도 먹어야 돼. 지금 한 개라도 먹어야 돼.
가자, 가자!
빨리.
왔다.
네, 왔어, 왔어.
왔다, 왔다. 벌써 왔다, 벌써 왔다, 벌써 왔다.
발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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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등.
와 덤벼 덤벼.
나 들어간다.
사슬 하나 빠졌어 사니.
왜 안 뚫고 뭐야 이거.
나 똘백 말 내렸어.
확인하게.
땡겨놨고.
천천히 천천히 들어오는 거 봐줘야 돼. 들어오는 거.
뭐야 이거 동일시 이거.
사또 잡자. 아, 나 무적되나? 힐 되나?
어디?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랑팔 힐 감았어.
힐 되나?
나무 깔게. 쫄백 봐.
야, 사또.
나 베러 탈게, 베러 탈게, 베러 탈게.
똘백 똘백 확인.
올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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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베르.
와, 상대 8명인데?
공어 먹고 있다 틀자리.
바로 위에 있어.
오라에 오라에 내가 있잖아.
<gasps> 진짜 왔어,
왔다, 왔어.
있잖아.
물어, 물어.
진짜 왔는데?
똘백 물어. 너무 깊이 들어왔다.
똘백, 똘백.
얘들 뚫 못해 이거. 똘백.
네, 500 석가야, 칼모.
나 넘어졌어.
버버리 물렸다.
똘백 똘백 컷 똘백 컷.
버버리 맞다.
야, 버버리 무적.
뺄 수 있어. 나 뺄 수 있어.
송송이 잡았고, 사또 나 문다.
나 사또 볼게, 나 사또 볼게.
나 배를 탔어, 일단.
아 우리 곧 옥남이 형아.
옥남 다 오면 우리가 이길 수 있어.
그럼 이기지.
그죠?
나중에 밀까요? 저희가 인원수가
아니요 아니요. 이거 밀어야지 밀어야지.
<laughs>
왔다 왔다 왔다. 어 왔다. 앞에 많아 앞에 많아.
똘백, 똘백, 나 찍었어.
진짜 많네.
이겼다 이거.
아,
나 찍었어. 애들 전부 다 나 찍었어. 케어 좀.
사또 나만 본다.
이거 칼 말해줘. 칼 찍는 거. 누구 찍을 거야?
나는 지금
오더. 나무 똘끼 한번 보자. 나무 똘끼.
아, 내가 3명 데리고 드립을 칠게. 쫄백이랑.
자, 루나티. 베르.
저 넘어졌음?
다 날렸어.
난 다솜이
똘백 보는 중, 똘백 보는 중. 무적 넣어줄게. 무적 넣었어.
다솜이 찍었어. 잡았어.
런돌건 발로, 런돌건 발로, 런돌건 발. 런돌건 보고.
마지막에 볼 거예요. 안 죽어 어차피.
런돌건 발로. 아, 런돌건 빠졌다, 빠졌다.
런돌 버리고, 런돌 버리고, 런돌 버리고.
사또 봐줘. 사또
사또 스턴. 하다이.
나이스 가라.
쫄백 나보는 중.
쫄백 내가 빙결에다가 막
부활 되나?
아, 송송.
사동성 사동성.
땡겨놨어.
쫄백
자, 옆에 똘백 개피야.
런돌건 피 없다. 오케이.
나이스.
베르.
나이스, 이겼어, 이겼어.
베르 다 베르.
바로 퀘스트 밀러 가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저 어떡하죠? 카오 됐습니다.
야, 뭐야 이거 왜 싸우는 거야?
필요 안 나.
오셨습니까?
아니, 뭔데 뭔 일이야?
안겨가 쏘아올린 작은 쟁입니다.
아이, 나 왔잖아. 쟤, 내 목소리 들리면 안 와, 쟤네. 뭐야, 안겨 카오네. 존나 맛있겠다.
아, 퀘스트하다 11번 죽었네. 와, 씨.
오딘, Valhalla Rising.